아무리 리그 성적이 개판이었다지만 그래도 유로파 우승에 성공했는데 우리 사랑스러운 포버지, 토트넘의 우승 장부사 포동포동 포버지 최소한 일 년은 더 남겨줘야 했던 거 아닙니까? 사랑스러운 포버지는 무슨 우승 여부를 떠나 리그 순위가 십칠 위였어 십칠 위. 강등당한 세 팀을 제외하면 현재 일 부에 남아있는 팀 중 꼴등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런 감독을 남겨주는 게 상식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해?
리그 순위와 유로파 우승을 위해 불가피한 희생이었지 않습니까? 어찌됐든 강등을 면했으며 우승에 더해 챔스 티켓까지 얻었는데 십칠 년 만에 우승, 그것도 레전드 손흥민에게 생애 첫 우승컵을 안겨준 감독을 이렇게 얄짤없이 잘라버리는 건
삼십팔 경기 십일 승 오 무 이십이 패. 아무리 유로파 우승에 몰빵하기 위해 꽤 많은 경기를 던졌다지만 우승만으로 커버해줄 수 있는 성적이 아니지 않나? 결승 상대가 맨유였기 망정이지 다른 팀이 올라왔다면 우승도 못하고 성적도 개판인 역대 최악의 감독이 되었을 거라고. 어찌됐든 우승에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선택과 집중이란 것도 배짱이 두둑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며 그 배짱 하나만으로 포체티노, 무리뉴, 누누 콘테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한 토트넘에서의 우승을 자그마치 십칠 년 만에 이뤄냈거늘. 자네 말대로 토트넘을 우승시킨 업적에 더해 위약금 칠십사억이라면 우승값으로 충분하지 않겠나? 위약금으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휴가도 즐기다가 이력서에 유로파 우승 경력 하나만 써도 새 팀을 구하는 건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하긴 뭐 그나마 박수 받으며 떠났으니 경질에 대한 아쉬움도 덜할 테고 토트넘 팬들 역시 우승을 떠나 그간 전술에 대한 불만이 상당했을 테니 새로운 감독을 원할 거라 보이긴 하지만 그 이상의 감독을 데려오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비록 리그 순위는 십칠 위였지만 놀랍게도 챔스에 나갈 예정이며 팔 위를 상대로 한 경기만 이기면 부임과 동시에 슈퍼컵에서 우승하는 건데 어지간한 빅클럽 이상으로 욕심나는 자리 아니겠나?
그래가지고 자기 감독 후보는 정해두신 겁니까? 이왕이면 왕성한 활동량과 이타적인 움직임, 불우한 유년기를 딛고 프로에 올라온 드라마틱한 스토리, 부상만 없으면 열 골 이상 넣을 수 있는 순도 높은 결정력까지 겸비한 저 히샬리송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감독으로.
샬샬이 자넨 그 병원복이나 좀 벗고 얘기하지. 일 년 반짝 살아나길래 조금 더 믿어보려 했건만 틈만 나면 부상에 나왔다 하면 들어눕는 통에 자네님이 매각 리스트에 올라있다는 건 몰라?
저 제가 매각 리스트에 올라있다뇨? 비록 지난 시즌엔 조금 아쉬웠지만 여전히 브라질 대표팀의 승선에 비니시우스와 호흡을 맞추고 있다는 거 모르십니까? 저에게 맞는 전술을 구사하며 제 진가를 알아볼 수 있는 감독만 있다면.
기껏해야 한두 골 집어넣고 병원에 실려간 뒤 몇 달 뒤 돌아와서 두세 골 넣는 게 고작이겠지. 활동량이 좋아도 부상이 잦은 선수는 필요가 없으며 아무리 이타적이어도 골을 못 넣는 공격수는 무려 지난 시즌 유로파 우승에 빛나는 토트넘에선 벤치에도 앉아있기 힘들 거란 말이지.
아이 그래도 제 이적료가 자그마치 천억에 육박했는데 돈을 생각해서라도 조금만 더 믿어보시는 게.
자네의 계약 기간이 어느새 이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 알지? 투자한 금액의 반이라도 회수하려면 무조건 이번 여름에 매각해야 할 것이고 자네도 병원과 벤치에서 커리어를 낭비하고 싶지 않다면 좋은 말로 할 때 다른 팀을 알아보라고 짜식아! 샬샬이 형의 미래야 제 바 아니지만 토트넘의 미래는 자기 감독에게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사랑스러운 우승 장부사 포동포동 포버지의 후임으로 어떤 감독을 데려올 계획이시죠? 뭐 포스텍보다 나을지 못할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최소한 그 시절의 답답함은 해소해줄 만한 양반으로 데려왔지. 이봐 프랭크, 이제 Here we go를 넘어 오피셜까지 떴으니 정식으로 등장할 타이밍 아니겠나?
아이 브렌트포드 팬들이 상당히 아쉬워하고 있기에 조금 더 늦게 등장하려 했건만 아침 일찍부터 오피셜이 떴으니 어쩔 수 없겠죠? 아무튼 다들 반갑습니다. 토트넘의 사십구 대 감독으로 부임해 여러분과 함께 리그 챔스 우승에 도전할 올해 나이 쉰한 살에 떠오르는 명장 토마스 프랭크라고 합니다.
아니, 프랭크 감독님이라면 브렌트포드를 칠십사 년 만에 일부 리그에 승격시켰고 이후 사 년간 안정적으로 잔류하며 중위권 팀으로 바꿔넣었다지만 이 타이밍에 중위권 감독을 데려오는 건 조금 상위권의 토트넘을 강등권으로 추락시킨 포스텍, 승격팀 브렌트포드를 중위권에 안착시킨 프랭크, 이것만 놓고 봐도 누가 더 뛰어난 감독인지 보이지 않나?
아이, 그야 그렇긴 하지만 놀랍게도 토트넘의 목표는 생존이나 잔류가 아닌 우승이지 말입니다. 브렌트포드를 이끌며 사 년간 우승커녕 유럽 대항전도 나가지 못하셨는데 토트넘을 데리고 우승을 노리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내가 맡았던 팀은 리버풀이나 맨시티가 아닌 브렌트포드라니까. 승격팀을 데리고 잔류를 넘어 중위권에 안착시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르나 본데 자네들 혹시 리그 우승에 있어 가장 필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나? 그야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 넣은 공격수와 가장 적은 실점을 내준 수비수와 골키퍼, 그걸 뒷받침하는 선수들의 기복 없는 경기력, 그리고 병원복 차림으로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선수의 부상이 곧 우승과 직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뛰어난 선수가 팀에 있다면 덩달아 우승 가능성도 올라갈 테고 그런 선수가 부상을 입을 경우 우승과 멀어진다고 할 수 있지만 장기 레이스인 리그에선 최대한 많이 얻고 최대한 적게 잃으며 승점을 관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저희가 그걸 몰라서 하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승점이란 것도 경기에서 이겨야 남들보다 많이 얻는 건데 결국 팀의 전력이 곧 승점과 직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토트넘의 전력이 브렌트포드보다 좋지 못해서 고작 십칠 위밖에 못한 건가?
솔직히 말해 그건 아니겠지만 토트넘은 유로파 우승에 모든 걸 쏟아부었으니.
그렇다고 리그에서 풀로테를 돌린 것도 아니면서 행여나 우승에 실패할 경우는 전혀 대비하지 않았다는 뜻이지 않나? 뭐 용케 우승에 성공했으니 전대 감독 포스텍이 토너먼트엔 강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적어도 리그에선, 그것도 전대 우승팀이 승격팀에게 지더라도 이상할 게 없는 프리미어리그에선 그런 식의 운영은 팀을 망치는 지름길이란 말이지. 매 경기 상대 전술에 맞게 유동적인 전술을 구사하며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승점을 쟁취하는 것, 그게 장기 레이스인 리그에서 최대한의 성적을 낼 수 있는 방법이란 말씀이시죠? 그래도 주장이 뭐가 달라도 다르구먼. 프리미어리그의 중위권은 만만한 자리가 아니라는 거 알지? 승격팀 브렌트포드가 중위권에 안착할 수 있던 건 무려 맨유와 토트넘보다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던 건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스쿼드가 좋아서도 아니고 그저 어떻게 하면 최대한의 승점을 얻을 수 있을지 철저하게 분석했기 때문이며 그보다 돈도 많고 스쿼드도 뛰어난 토트넘이라면 당연히 그 이상의 승점을 얻을 수 있지 않겠나? 우승이라는 허무맹랑한 목표보단 매경기 승점을 얻겠다는 마인드가 중요하단 말씀이군요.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하신다 들었는데 제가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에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혹 남게 된다면 저의 활용법에 대해 여쭤볼 수 있겠습니까? 손흥민 자네가 서른 살이 넘어간 뒤로 매 시즌 개막을 앞두고 예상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기 일쑤였지만 결국 아직까지도 선발에 아직까지도 에이스라 불리고 있으니 비록 예전만 못할지언정 그래도 명색이 손흥민인데 벤치에 박아둘 네임밸류는 아니지 않겠나? 자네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자네의 거취가 확정된 뒤에 그때 가서 다시 한번 고민해보자고. 공격적인 전술이라면 포스텍 감독님과 마찬가지로 닥공축구를 하신 겁니까? 베이스는 포스텍과 마찬가지로 공격축구지만 공격만 해가지고 최대한의 승점을 쌓을 수 있겠나? 사삼삼, 사이삼일은 물론이고 상대 전술과 선수 기용에 따라 삼오이, 사사이 등의 유연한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각 팀의 전술에 맞는 다양한 파해법을 통해 때로는 압도하는 축구를 때로는 지키는 축구를 보여줄 예정이라네.
플랜 A 하나뿐이었던 포버지와 달리 플랜 B를 넘어 플랜 C와 D까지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래도 최대한 많은 경기를 이기려면 핵심 전술의 위력이 있어야 할 텐데 승리를 가져올 키포인트는 그러니까 경기를 이끌어갈 핵심 선수로 누구를 염두에 두고 계신 겁니까?
점유율을 압도하기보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에 공격형 미드필더의 볼처리 능력이 전술의 핵심이라 할 수 있지. 발밑이 좋은 메디슨부터 볼키핑이 좋은 클루셉스키 자네까지 때로는 번갈아가며 때로는 한꺼번에 기용할 예정이라네. 진정한 명장이라면 재능은 확실하지만 그 재능을 꽃피우지 못한 선수까지 살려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 아시죠? 결과적으로 솔랑케가 저보다 많은 골을 넣었다지만 저 역시 이대로 버림받을 선수는 아니라 생각하며,
나 토마스 프랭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선수 관리 능력이고 하니 구단에서 부실리송 자네를 매각하지만 않으면,
부실리송이 아니라 히샬리송이지 말입니다. 제가 이래봬도 에버튼 시절엔 매 시즌 열 골 이상을 기록했으며 한층 더 성장한 지금 기회만 확실히 주신다면 스무 골 고지에 올라보겠으며,
뭐 안첼로티 감독님께서 아무런 이유도 없이 브라질 대표팀에 발탁하진 않았겠지. 부상만 없다면 충분히 쓸만한 선수라 보이고 하니 일단은 조커로 기용하다 때로는 투톱으로, 나아가 자네의 골감각이 살아나면 주전 선발 원톱도 가능할 테지. 골키퍼 역시 선방이 중요한 경기에선 비카리오를, 빌드업과 발밑이 중요한 경기에선 킨스키를 기용할 예정이니 나 프랭크야말로 고집불통이었던 누구와 달리 공명정대한 감독이지 않겠나?
선임이 확정된 감독님과 달리 제 거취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태지만 만약 팀에 남게 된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승하는 것에 욕심이 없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이적 시장에서의 탄탄한 보강이 뒷받침된다면 토트넘의 리그 우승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까?
사 년 전 일 부 리그에 데뷔한 첫 경기에서 승격팀 브렌트포드를 내리고 무려 아스날을 이 대 영으로 때려잡았지. 내가 괜히 승점 사냥꾼이라 불리는 게 아니며 리그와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는 게 처음이라 좀 걱정되긴 하지만 최소한 유로파 우승 빼고 모든 걸 망쳐버린 포시보단 훨씬 더 나은 운영을 보여주며 당장의 우승은 약속할 수 없더라도 우승할 수 있을 거란 가능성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높을 거라 확신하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면 감독으로서 생애 첫 유럽 대항전이 유로파도 아닌 챔스인데 이럴 때 뭔가 보여줘야 명장 반열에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우승까지는 아니어도 토트넘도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말씀해주시면.
뭐 토트넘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음바페를 잃은 파리가 챔스에서 우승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나? 챔스 역시 리그 phase에선 차근차근 승점을 모으면 얼마든 토너먼트에 진출할 수 있을 테고 그 뒤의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도록 하고, 일단은 어떻게 하면 다가올 슈퍼컵에서 승리할지, 누구를 영입하고 누구를 방출해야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서 승전보를 올릴 수 있을지 그것부터 같이 고민해보자고!